말을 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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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통은 이렇게 해서 순수한 소나무로 만듭니다. 그래서 크기는 어 200에 아 250에 250이고요.
여- 여기 먼저 하나, 하나 박으시고요.
250에 250이고요. 높이는 어 140입니다. 이것이 이제
나도 여기 나무 못 하나 박아줘.
140 100, 여기가 140이고요. 이 길이가 250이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그 1mm도 틀리면 안 됩니까?
아, 떠, 떠면은 바람이 들어가면 겨울에 벌이 얼어 죽습니다.
아이, 얼어 죽어. 그래서 안에는 딱 붙어야 돼. 지금 이제 요거 하고 나서 밀랍 바를 거예요.
밀라이 뭐예요?
밀랍이 벌집 재료입니다. 보- 밀랍 바르고 꿀 바르고. 일단 한, 한, 한 방만.
아, 그 바르기 전에 어 저기 토치로 내부를 구워서 사- 살균을 합니다.
응. 이게 잘못하면 산돼지가 와갖고 멧돼지 와갖고 다 조지는데.
어, 체리 있어도 걱정 없어요.
체리하고 마루가 있어서 예 이렇게 해서 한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걱정이 없어. 자, 여기 완성된 거, 이것도 찍으시고.
이제 벌이 차면은 벌이 차면은 1차 1차가 차면은 2차를 다시 위에 얹어 줍니다. 그러면 이게 점점 점점 올라가면 이만큼 높이 1m까지 올라가면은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철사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통과합니다.
예. 네.
그러면 하나하나 떨어지겠죠. 여기서도 철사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네.
예, 그, 그 영상은 실제로 꿀벌이 들었을 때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당기면은 이렇게 떨어, 떨어집니다.
아, 그래요?
예, 형님 이제 요거 박으시고.
벌 수확 많이 가갖고 좀 주세요. 이?
예.
예.
예, 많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댓글, 댓글 달으면 한 수절씩 드리겠습니다.
약속하세요. 예, 감사합니다.